인육 에반데. 주인공도 또라이인데. 어, 왜 소고기라고 뻥치지? 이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? 오! 잠깐만 내 살펴보지. 아, 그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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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얘 다시 식탁에 고기 올릴 수 있겠구만. 고마워, 고마워, 젊은이. 그럼 바로 요리를 시작해야겠어. 예, 도움이 돼서 다행입니다. 어, 개신났어. <clears throat> 어, 아저씨 개신났고, 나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? 가보자, 가보자. 저장하자. 음. 오! 이 아저씨 누구야? 뭐야? 뭐예요? 아저씨 뭐예요? 지켜보자. 아저씨 뭐예요? 그거 뭐예요? 아, 그 지하실 아저, 지하실 아저씨인가? 아, 지금 이때! 빨리 지하실에 가보자. 어? 다시 어두워졌잖아. 아, 두꺼비집이 또 말썽이네. 아, 두꺼비집 만지러 가, 가야겠구만. 뭐야? 미스터 감자씨! 미세스 감자씨! 아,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! 드디어 환자, 환자들에게 훌륭한 대- 대접할 수 있을까? 환자 말이 나와서 말인데 혹시 고대의 부인은 어디 계신지 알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제가 대신 그 음식을 고대의 부인에게 가져다 줘도 될까요? 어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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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뭐라고 한 거야? 뭐라고 한 거지? 고대 부인! 어딨나요? 고대 부인! 나 맛있는 음식을 가져왔다고요.
이 음식을 누구한테, 구대 부인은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을 텐데. 음식을 가져왔다고? 내가 지금 배가 고픈 건가? 예, 맞습니다. 들어가도 될까요? 그래, 그렇게. 구대 부인! 왜 이렇게 마르셨어요? 아, 아니네.
뭐야, 구대부인? 방을 잘못 찾아왔구만.
죄송합니다. 여기 음식.
아, 누가 날 보러 오다니 정말 오랜만이군.
아, 빠, 빨리, 빨리 가볼게요. 가볼게요! 뭐야? 헬렌? 아, 가볼게요! 어허. 아하. 어? 황소방울? 황소방울이라. 추 같은 건가? 이걸로 창살을 열어보자. 열어 참게. 아, 종 같은 거? 이것을 음, 지하실? 프런트? 프런트 먼저 가보자. 할머니 깨우자. 할머니! 어, 쿨. 나왔네. 어이, 정신. 어이, 어이. 애비! 저기요! 와, 무서워. 그 방을 나오면서 지갑, 지갑을 두고 온 것 같아서요. 아, 그러니까. 음, 알겠다는 뜻인가? Yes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어, 가도 되나요? 어허, 오, 자동화 시스템 아주 좋아. 어, 구들부인! 잠깐만, 이거 옮겨주고. 이번에 꽃은 더 이상 필요. 와우, 개쓰레기. 인성 개쓰레기다. 저걸 왜 가져가? 뭐야, 문이 잠겼잖아. 황소방울. 어, 뭐야? 뭐야? 아, 잠깐만. 그러면 어, 꽃, 꽃으로 어, 할머니 꽃 받아요.
자, 꽃. 아, 구대부인. 어, 개무서워. 간호사.
독스 독스 독 복스.
구대부인이 어디 있을까? 아, 구대부인. 아, 따가. 구대부인. 이 티비가 수상해. 아, 구대부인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무슨 짓이야? 이걸 버려선 안 돼. 아, 여기도 없는데. 지하실? 지하실밖에 없지 그러면. 어, 여기 어두운데? 구대부인. 더 이상 가지질 않아. 어허. 저 할머니한테 물어볼까? 구대부인? 음, 잠깐만. 왼쪽. 어? 옷걸이? 옷걸이로. 할머니! <clears throat> 어! 누구야? 개무서워. 휘파람 부르고 있어. 꽃. 아, 돌아오니까 밟지 마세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, 부인. 어? 꽃 안 젖이네. 꽃은 안 젖어. 어, 잠깐만. 또 난관이, 난관인데요? 음, 옷걸이, 꽃.
다시 돌려놔야지. 돌려놓을 필요가 없대. <clears throat> 음, 여기는 아닐 텐데. 마음이 편치 않아. 음. 갈 데가 없는데. 지하실 아니고. 에... 할머니! 이걸로 옷걸이로 톡톡 건들자. 오, 아주 좋은 생각이야. 어...
음, 캠 패드고기 나오는군.
내가 어렸을 적에 엄마가 아빠가 종종 보고 하셨지. 이것도 다 추억이로군. 어, 할머니도 깼다. 이때야, 구들부인! 프레시입니다. 들어가도 될까요?
그래, 들어오게.
아, 바로 앞방이었어?